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삼위일체의 비밀. 무슬림들은 하나님이 일로 단일신, 유일신인데 기독교인들은 왜 하나님을 삼위라고 하느냐고 묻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 첼렘, 과 모양, 데무뜨대로 사람을 만들자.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라는 말씀으로 복수의 삼위의 존재 구조를 드러내셨습니다. 형상의 원어, 첼렘은 하나님의 존재 구조, 즉 삼위일체의 설계도가 사람 안에 복제된 것을 말합니다. 모양의 원어 데무뜨는 하나님의 성품과 기능, 즉 거룩함과 사랑의 원리가 사람 안에 닮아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합하여 하나님의 삼위일체적 형상으로 완성됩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사람은 영, 혼, 육의 삼위일체적 존재로 서로 같은 구조와 본질의 형상을 가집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 절 주의 성령을 보내어 사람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그리고 사람은 성령으로 창조된 존재, 하나님의 본질을 담은 영존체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사람이 삼이면 하나님도 삼이어야 하고 사람이 일이면 하나님도 일이어야 합니다. 사람이 삼위일체이면 하나님도 삼위일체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유대교와 이슬람은 창세기를 인정하면서도 하나님을 단일신으로만 이해하여 하나님의 삼위 존재 구조를 부정함으로써 사람의 삼위일체적 형상과 모양을 반영하지 못하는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영혼육의 삼위 기능이 있는데 그들의 신은 삼위 기능이 없습니다. 유대교와 이슬람은 사람을 하나님의 종으로 여기며 신과 사람이 같은 존재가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유대교와 이슬람의 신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의 형상과 모양이 다른 존재의 일위일체의 유일신으로 가짜신입니다. 오직 기독교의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사람의 삼위일체의 형상인 구조와 모양의 본질을 완벽히 반영한 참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의 상속자이자 왕권을 누릴 존귀한 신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멋진 자료로 만나요.